자, 영 점 오로 해서 사이즈를 이렇게 해주시고요. 버튼을 선택을 해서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렇게 해주고요. 뭐가 <clears throat> 이런 식으로 해서 얘를 컨트롤 D를 누르면 동일하게 복사가 되어 있는데 얘를 어, rotate를 시켜 보겠습니다. Z축으로 백팔십 도 해볼게요. 그럼 이렇게 해서 그림자가 사실은 이제 뭐 반대로 되어 있긴 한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<clears throat> 이런 식으로 해서 어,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
Place it. There we go.
자, 우리가 이 상태에서 이 버튼 이름을 좀 변경을 해줄게요. 얘는 어, 뭐라고 해줄까요? <clears throat> 어, 얘가 먼저인가요? 아, 얘는 어, back 버튼이라고 할까요? 버튼을 back 버튼 라고 하고요. 그리고 얘는 forward 버튼이라고 할게요. forward 이렇게 해서 forward 버튼, back 버튼 해서 이렇게 해주고요. 버튼의 이름이 사실 이렇게 좀 보니까 여기 텍스트에 조금 나왔는데 얘는 어, forward 버튼, 그리고 얘는 텍스트를 좀 돌려줘야 되겠죠. 음, 텍스트만 rotate를 시켜 보겠습니다.
마이너스 백팔십 도 해주고 back 버튼, back 버튼으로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죠. 이 버튼들은 어, 캐릭터를 움직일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요거를 이 버튼 가지고 진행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얘는 앞으로 이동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음, 얘가 카메라를 좀 키울까요? 어, 이렇게 하죠. 자, 이렇게 해주고 버튼들을 선택을 해서 같이 조금만 움직일게요. 음, 중앙이 자, 이렇게 일단 제가 거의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좀 더 이동을 해서 어, 이렇게 해줄게요. 자, 그리고 버튼을 하나 더 선택을 해서 어, 얘를 선택을 해 forward 버튼을 선택을 하나, 컨트롤 D를 하면 이렇게 복사가 되죠. 음, 그리고 요 target graphic image를 음, big 버튼에서 보면 음, 색을 요거로 바꿔줄까요? 요 두 가지 색으로 해서 이제 지금 어떤 걸 하려면 어, 우리가 양 옆으로 이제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되지만 공격을 해야 되잖아요. 그죠? 공격을 하려면은 뭐 아까 이제 캐릭터에서 칼을 휘두르는 이제 뭐 버튼, 킥 버튼, 펀치 버튼 뭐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일단은 요 두 가지를 이용을 해서 바꿔볼게요. 먼저 어, 버튼을 선택을 해서 바꿔보겠습니다. 얘는 선택을 해서 음, 요 색으로 해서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죠. 그리고 뭐 텍스트는 이따가 좀 고쳐줄게요. 음, 그리고 얘를 컨트롤 D를 눌러서 복사를 해서 이번엔 핑크색으로 해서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. 핑크로 해서 이렇게 변경을 해주자. 자, 이렇게 해주고요. 음, 이 버튼들을 선택을 해서 카메라와 음, 이렇게 하고 얘는 포워드 버튼하고 이렇게 약간 좀 붙여놓고, 예, 얘는 약간 이렇게 중심은 뭐 대략적으로 맞추죠. 아, 이렇게 <clears throat> 이렇게 맞춰주시고요. 약간 좀, 예. 그리고 텍스트를 어, 좀 해줄게요. 고쳐줄게요. 그래서 얘는 펀치, 뭐 킥, 펀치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먼저 어, 얘는 이거 사이즈 먼저 이렇게 해놓고요. 텍스트를 뭘 해줄까요? 대문자로 해서 킥 해주고요. 좀 두껍게 해주고 사이즈를 좀 더 키워줄까요? 예. 그래서 팔십 정도 해줄게요. 그리고 두 번째 거 얘는 킥 버튼이라고 입력을 해줍시다. 그러면 그래서 여기서는 킥 버튼 해주고요. 얘는 펀치, 펀치로 해주죠. 펀치. 그래서 또 대문자로 펀치 버튼 해주고요. 아까 팔십 정도 해줬죠? 팔십 했는데 살짝 좀 작으니까 일단은 뭐 이렇게 해주시고, 음, 어, 그거를 그래서 요걸 가지고 살짝 좀 줄일까요? 글자를 칠십, 칠십 정도 이렇게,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맞춰주자. 뭐 색이 딱 막 좀 얘는 칠, 육십팔, 육십오, 네, 이렇게 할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해주고요. 여기는 뭐 좀 얘도 텍스트를 좀 바꿔줄까요? <clears throat>